오직 널 위해 부르는 사랑 노래, 오직 내게만 들리는 그런 노래, 늘 곁에 내게만 들려줄 사랑 노래 부르는 나야.
무슨 맛을 좋아하는지 몰라 전부 사봤어. 난 주황색 제일 맛있던데. 주황색 추천! 쾌변은 하루를 즐겁게 하는 힘. 멋진 쾌변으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해.
안 마렵거든?
전에 금메달 딸 때 입었던 색깔이잖아. 오늘 오랜만에 다시 뛰기로 한 날이지? 멋지게 날아오르는 거야. 화이팅!
이게 진짜
나 보면 아침부터 너 열받을 테니까 난 나가 있을게. 그러니까 열받지 마.
진짜 가지가지 하고 있어.
검사 결과가 나왔어. 원래는 하루나 이틀 더 걸리는 건데 알다시피 내가 워낙 필요 이상으로 능력이 뛰어나니까.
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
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말이야. 결과는 넌 부상에서 완벽하게 회복됐어. 티끌만한 상처도 안 남고 말이야.
잘 됐네요.
어째 잘 됐다는 놈 표정 같지가 않다.
그동안 이것저것 감사했습니다.
강태준, 너 설안나랑 친하다며? 혹시 걔 사인 어떻게 구할 수 없을까?
만나게 되면요.
미안하다. 태클이 그렇게 깊게 들어갈 줄 몰랐네. 괜찮지?
상대팀 걱정이나 해주고 쓸 여유가 없을 텐데.
돈이 좋긴 좋구나. 스폰 계약한다더니 마음이 급한 모양이지? 너 요즘 부쩍 자주 보인다.
네가 왜 날 한 번도 이기지 못하는 줄 알아? 넌 잡생각이 너무 많아.
어! 어, 나이스 강재준! 와!
뭐야, 저 무슨 톤이야?
야, 너 진짜 잘 뛴다. 발목 부상 다 나은 모양이야.
너 오늘까지 방 빼라.
나랑 방 쓰는 게 그렇게 싫어? 내가 어떻게 하면 너랑 같은 방 쓸 수 있는데?
그딴 거 없어. 그냥 딴 방으로 가.
아, 난 억울해서라도 너랑 같은 방 써야겠는데?
꼭 그래야겠다고?
그래, 꼭. 제발 나한테도 기회를 좀 줘.
좋아. 그럼 한 골이라도 넣어봐.
뭐?
네가 한 골이라도 넣으면 한번 생각해볼게.
좋아. 점수만 내면 된다 이거지? 대신 내가 한 골이라도 넣음 너도 깨끗하게 승복해.
난 그런 거 안 어겨. 특히 약속은.
Trust me, Mister Holton, my guy has made a full recovery and he's committed to representing Korea in the next Olympics. He's strong and passionate. I guarantee he's on his game.
I see. Well, I personally have great expectations for him.
이 아저씨 뭐라는 거예요?